혹시 지금 저랑 채원이 그리고 수연 언니가 입은 옷을 한 명씩, 한 사람당 한 명씩 세 개를 맞춰주시면 되는데 혹시 제가 입은 컨셉의 옷이 어떤 건지 아시는 분 계세요?
빨간 마타 차차. <laughs>
제가 입은 옷의 컨셉은 뭘까요?
그러니까 마다 많이 아니야.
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 저, 제가 입은 컨셉은. 네, 멤버들이 다음 곡을 정할 동안 저희가 짧은 티엠아이를 살짝 진행해 볼까요? 네, 티엠아이 첫 번째는 뭐가 있죠?
라이트, 어둡다고 라이트, 라이트, 라이트.
오늘 제 티엠아이는 너무 많다.
어,
제가 만들었어요.
벌써 라이트 했어요? 아, 시간에?
어둡긴 어두워요.
네, 제 티엠아이는요, 저 구두 신고 춤추는데 발이 너무 아파서 신발을 벗으면 제 생각에 오늘 발에 감각이 없을 것 같아요.
아니, 어둡긴 어두운데 라이트 킬 만큼 그렇게 어두운 건 아니잖아요.
근데 이렇게 큰 거 키면 포지션이 잘 나오긴 해. 큰 거 키면. 이렇게 약간 그늘진다.
오늘 하니킴 머리를 여기 마녀가 해줬거든요. 티엠아이입니다. 네, 다음 곡으로 어떤 곡 준비됐나요? 달링이요? 버블 팝이요? 네, 바로 이어서 현아의 버블 팝 보여드릴게요.